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이며 환경주일입니다. 근데 특별히 오늘의 말씀은 삼위일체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환경주일에 맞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인류의 삶이 위기를 겪고 있고 생태가, 생태계가 위기를 겪고 있는 이 순간에 특별히 환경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를 공포로, 인류의, 인류를 공포로 몰고 가고 있는 이 코로나십구는 박쥐에게서 유래한 인수 공통 감염병입니다. 사람과 수, 동물들에게 공통적으로 감염될 수 있는 병입니다. 이천이 년에 발생했던 사스, 이천구 년에 발생했던 신종플루, 뭐 조류, 어, 조류 독감 그런 것들과 이천십이 년에 발생했던 중동 호흡기 증후군이라고 하는 메르스까지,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맡고 있는 코로나십구까지 이러한 대부분의 바이러스 감염증은 야생동물을 통하여 인간에게 전파되었습니다. 박쥐, 낙타, 돼지, 조류 등의 동물 안에서 살아가던 바이러스가 여러 변이 단계를 거쳐서 결국 사람에게까지 전파된 사건들입니다. 기후 위기로 인해서, 그리고 인간의 욕심이 가득 찬 개발로 인해서 야생 식물, 야생 동물들의 서식지가 급격하게 감소하게 되었고, 따라서 그 인간들과 접촉이 없었던 야생들과 인간들의 접촉이 빈번해지면서 인간에게 치명적인 바이러스들이 전파하게 되었고, 또 앞으로도 가능성이 더욱더 확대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 이 코로나십구가 조금 잠잠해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물론 이제 서울을 비롯해서 다시 이렇게 고개를 좀 들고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번 늦가을부터 이번 겨울에 제이 차 대유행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진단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만은 많은 전문가들은 그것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바이러스들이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우리의 삶의 모양을 변형시키는 것은 이제는 피할 수 없는 일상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런 이유들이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된 것일까요?
미래학자 제러미 리프킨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지구의 삶을 계획하고 또 내다보는 학자들은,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천구백 년도, 지금으로부터 백이십 년 전에 천구백 년도에 이 지구 표면에서 인간이 차지하고 있는 영역은 전 지구의 면적의 십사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사 퍼센트의 면적에서만 인간들이 흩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이십 년이 흐른 오늘날 지구 면적을 우리 인간들이 차지하고 있는 퍼센테이지가 여러분 몇 퍼센트 정도라고 짐작하십니까? 무려 칠십칠 퍼센트입니다. 안 들어가는 곳이 없습니다. 아마존 숲도 지금 형편없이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그냥 서식지들 이, 이 자연의 표면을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던 우리들이 칠십칠 퍼센트로 이렇게 확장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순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십 년 전의 순천하고 이십 년 전의 순천 그리고 오늘의 순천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인간의 욕망들이 그 끝없는 아파트들을 지어가면서 이렇게 만들어 갔습니까? 뭐 한때는 여기 있다가 그 다음에 금당 영양, 연향으로 갔다가 또 신대로 갔다가 이 개발붐들이요. 또 요, 요즘은 또 이게 순대 이쪽 근처로 또 여러 가지 집단 주거 지역들이 나옵니다. 뭐 산을 깎아내고 거기에 살고 있는 생명들이 다 쫓겨나고 이렇게 그냥 확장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구 표면의 대부분이 산업화 이후 인간의 개발을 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잔입해 이렇게 확장해 나가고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무엇이라고 어떤 가치관으로 바라보시나요? 우리 순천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살던 때하고 오늘 아파트들이 참 산 위에 이렇게 있고 그 이제는 뭐 사실 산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그 앞에 저쪽도 보면 그 산들이 다 가로막혀 있어서 그 산의 뚜렷한 자태들을 바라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 전의 순천의 모습과 오늘 이렇게 아파트들이 하고 이렇게 건물들이 막 들어서는 그리고 도로가 안 나는 데가 없이 들어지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가요? 야, 우리 순천이 살기 좋아졌구나. 우리 순천이 발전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사뭇 궁금하기도 합니다. 근데 결국 이러한 끝없는 개발들은 온실가스 배출을 증가시켰습니다.
그래서 기화, 기후 위기를 심화시켰고, 이 기후 위기가 계속되는 한 상, 그, 그래서 기후변화로 지구의 평균 온도가 올라갈수록 병충해, 박테리아, 바이러스로 인한 감염병이 전 세계적으로 확대될 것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시기에서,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믿는 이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그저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회 문이 열려지고 이제 타닥타닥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 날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삶을 살 것을 요구하시는가를 교회를 넘어서서 이 사회 전면에 걸쳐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때입니다. 코로나십구는 우리에게 재앙이었습니다. 근데 재앙이면서도 우리에게 몇 가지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저, 어, 강제적으로 전 세계적인 사람들의 이동이 줄어들고 비행기의 운행이 현격하게 줄어들고 생산 공장이 멈췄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생물들의 변화가 보여집니다. 희귀 동식물들이 출현했다는 소식이 요 몇 달 사이에 순식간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생산을 멈추고 이동을 줄이자 금방 나타나는 이러한 변화가 보여주는 것은 우리의 환경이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우리 인간이 어떤 형태의 삶을, 삶의 양식을 채택하느냐에 따라서 활발하게 그 생명력이 회복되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인류에게 커다란, 커다란 재앙으로 와 있지만 또 한편으로 우리가 되돌아가야 할 길이 무엇인가, 우리가 살아야 할 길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올해 한국 기독교회의 환경주일은 코로나십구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기도함과 동시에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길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우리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계기의 출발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원주에 살고 계시다가 그곳에서 세상을 떠난 우리 한국 사상가에서 또 괄목할 만한 그 선생님 중에 무위당 장일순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늘 즐겨 쓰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었죠. 좁쌀 하나에 온 우주가 들어있다고요.
대단한 거죠. 좁쌀 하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그 안에 내 생명도 들어있고 너 생명도 들어있고 우리 모두의 생명, 온 우주의 생명이 들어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누가 이 같은 귀중한 생명의 존재와 힘을 거스리며 막을 수 있을까요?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의 섭리와 손길 안에서 모든 것은 아름답고 훌륭한 세상으로 이루어져 갑니다. 이러한 생명을 중요시 여기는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보면서 오늘 우리의 믿음의 모습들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올해 환경주일의 주제가 오늘 설교 제목인 작은 생명 하나까지도입니다. 작은 생명 하나까지도 우리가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백 년간 우리 인류는 스스로 만들어낸 인공 물질들로 인하여 지구의 사소한 생명들을 다 죽이는 결과를 갖고 갖게 오게 만들어서 우리 삶의 기반조차도 흔들려지는 위기를 당면하게 되었습니다. 자본주의적 발전은 우리의 욕구의 무한한 확장과 무한 경제를, 경쟁을 원리로 작동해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인간의 욕구, 인간의 욕망이 제약을 받지 않는 발전은 인류가 존재하는 지구적 기반 자체를 무너뜨리는 데까지 가더라도 멈추지 않는 괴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저는 순천에 와서 살면서 이 순천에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서 이런 것들을, 이런 아파트가 막 증여하고 뭐 좀 더 갖겠다, 좀 더 잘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이것들이 결국은 우리 순천을 잘 못 사는 나라로, 아, 지역으로 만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순천에 처음에 왔을 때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잘 오셨습니다. 순천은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 제일 살기 좋아하는, 제일 살기 좋은 곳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몇 년, 사 년, 오 년째를 살아가면서 느끼는 게 과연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여러분들이 그 소리를 할 수 있을까? 지금 순천만 정원 하나 있습니다. 그거 하나 가지고 우리가 잘 산다고 볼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개발이 이루어지고 뭐 모든 시정이라든지 무슨 국회의원이 되면 맨날 개발하는 공약만 나 남발하고, 그래서 이것도 짓고 저것도 짓고, 이런 개발을 통해서 과연 십 년, 이십 년 후에 순천이 살기 좋은 곳이 될까?
욕망에, 개발에 제한이 없는 이상 우리는 결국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걸 우리 모두가 다 잘 압니다. 그런데도 그것을 멈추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괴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류에게 코로나십구와 같은 바이러스만이 위협이 되고 두려운 것인가요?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근간을 흔들어 놓는 제약 없는, 제한 없는 우리들의 욕망이 더욱더 인간의 삶을 어지럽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지혜와 역량을 모아 코로나십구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로부터 출발하여 삶의 전환을 위한 근본적인 성찰과 대안을 우리 기독교회들이 고민하고 성찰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교회가 세상을 향한 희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예레미야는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에게 질문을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던집니다. 이 땅이 언제까지 슬퍼하며 들녘의 모든 풀이 말라 죽어야 합니까? 이 땅에 사는 사람의 죄악 때문에, 때문에 짐승과 새도 씨가 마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내려다 보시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땅의 탄식과 뭇생명들의 시름, 작고 여린 생명마저 씨가 마르게 되어 있는 이 상황에서, 그리고 그런 걸 하면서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 일을 하면서 하나님도 우리를 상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 무법천지가 된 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고 호, 물으며 호소하는 것이 오늘 예레미야 본문의 내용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은 무슨 대답을 하실 것입니까? 첫 번째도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이야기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의 가치이다. 생명의 가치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다 얘기합니다. 내 통장에 돈이 늘어나고 내 아파트 값이 점점 올라가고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네 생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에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가 있습니다. 여러 예수님의 비유가 서른 몇 개 정도 어, 이 공관복음서에 나타나는데, 어, 이 알곡과 그 중에서도 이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는 하나님의 심정을 잘 보여주는 아주 탁월한 어, 비유입니다. 가라지와 알곡이 함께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가라지만 보입니다. 가라지가 거슬립니다. 보기도 안 좋습니다. 곡식가 곡식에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지 깔끔하게 가라지를 뽑고 싶습니다. 그것만 뽑아내면 우리가 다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부인 하나님께 가라지를 뽑읍시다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대로 놔두거라. 아니 왜 그대로 놔둡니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가라지를 뽑다가 소중한 알곡들이 다칠까 염려되기 때문이다. 그냥 두라. 그 자그마한 생명을 가라지를 뽑으면 효율적이 될 것입니다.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실효, 실용적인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실용적인 방법을 쓰다가 혹시라도 알곡 하나라도 그 생명이라도 다치게 되면 어떡하겠느냐. 그냥 때가 될 때까지 그대로 두어라 말씀하십니다. 가장 소중한 것이 생명의 무게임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생명의 무게는 천하의 무게와 비교할 수 없다. 네가 천하를 얻고도 생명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어느 날 성인이 길을 가다가 악귀가 불쌍한 새 한 마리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인이 막 달려가서 악귀를 막습니다. 야, 생명을 저 그 새의 생명을 뺏지 마라. 죽 먹, 잡, 잡아먹지 마라. 악귀가 얘기합니다. 난 배고파 죽겠다. 야, 그러면 내가 이 새의 무게만큼 내 살을 띄워주겠다. 그래가지고 자신의 넓적다리 살을 새의 무게만큼, 새가 이렇게 보이니까 그만큼 덜어줍니다. 그래서 저울에 댑니다. 한쪽에는 새가 앉아있고 한쪽에는 잘라낸 허벅지 살을 놓습니다. 앞만 봐도 이 살에, 이 넓적다리 살의 무게가 훨씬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천장, 이 저울에 놓으니까 이게 새 쪽으로 기울입니다. 살이 가볍습니다. 그래서 성인은 다시 또 다른 쪽 다리에 살을 베어서 놓습니다. 한 언뜻 봐도 새의 무게와 한 세 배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새, 새 쪽으로 추가 기울입니다. 한 세 번 정도 이 일을 반복, 반복했던 성인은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새는 이쪽에 있고 이쪽 저울에 자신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그때서야 이 저울이 평형을 이루게 됩니다. 작은 새의 생명의 무게가 성인의 생명의 무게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생명, 예수의 신앙, 예수님을 살아가는 것, 코로나십구 시대에 예수님을 살아가는 것은 이처럼 무엇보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생명이다. 이 생명의 가치를 하늘처럼 하나님처럼 모시면서 살아가며 교회가 우리는 생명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이 사회를 향해 보여주고 증명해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생명의 가치지만 그 중에서도 작은 생명의 가치를 이야기합니다. 모든 생명은 그물망처럼 연결되고 그 속에서 조화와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눈에 보잘것없이 보이는 가장 작은 생명들이 사실은 땅에 숨을 불, 불어 넣어주고 땅을 기름지게 하고 생명의 터전이 되게 합니다. 보잘것없는 그 지렁이들이 땅 속에서 헤치고 다니면서 땅이 숨을 쉬게 되고 그 속에서 생명의 영양소들을 노, 이 배출함으로써 오늘 우리가 많은 식물이 생기게 되고 그 결실이 생기고 오늘 우리의 생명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입니다. 작고 약한 생명을 존중하거나 배려하지 않으려 합니다. 당장 도움이 안 되거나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주저없이 없애버립니다. 모든 것이 무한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인간의 착각 때문입니다. 박노해 시인은 이런 그 작은 것에 대한 소중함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큰 것을 잃어버렸을 때는 작은 진실부터 살려나가십시오. 큰 강물이 말라갈 때는 작은 물결, 물길부터 살펴주십시오. 꽃과 열매를 보려거든 먼저 흙과 뿌리를 보살펴 주십시오. 작은 일, 작은 오름, 작은 차이, 작은 진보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작은 일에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더라도 작은 오름에 작은 의로운 목소리를 내고 작은 차이를 보이고 작은 진보를 보여줄 수 있다면 이 땅 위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어주는 희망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작은 생명은 뿌리와 같고 모든 거기에, 모든 것은 거기에서 비롯됨을 우리는 다시 한번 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녹색교회가 희망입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생명을 주시, 중시하는 녹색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 조직을 잘 유지하고 부흥시키고 부자가 되는 그러한 교회로, 철저한 제도 교회로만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제도를 유지하고 제도가 혼란을 겪거나 제도가 조금 이렇게 위험하게 되면 그냥 모든 것들을 거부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교회 안으로 작아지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그거를 콘크리트 교회라고 설명을 합니다. 모든 것이 죽어지는, 그 안에 들어가면 숨을 쉴 수 없고 생명의 환기가 되어지지 않는 콘크리트와 같은 그런 밀폐된 교회를 우리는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이제는 녹색 교회가 희망입니다. 이 녹색 교회는 콘크리트 밀폐된 교회를 벗어나서 이 세상을 향하여 초록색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어주는, 그래서 생명을 통하여 존재가 확장되고 그 생명을 공유하는 그러한 교회입니다. 신앙 공동체, 녹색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사람과 모든 생명은 서로 연결이 되고 서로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 서로를 의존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교회입니다. 오늘의 상황에서 녹색 교회가 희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사인과 케이비에스 그리고 한국리서치가 이런 의식조사를 했어요. 제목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 한국 사회에 대한 시민의식조사입니다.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것은 다섯 번째 항목이었습니다. 이 다섯 번째 항목은 어떤 거였냐면 어, 신뢰 변화 지수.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이전에 우리가 신뢰하였던 어떤 기관들이 어떤 신뢰 변화를 겪었는가, 코로나십구 이후에 그것을 도표를 한번 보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놀라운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질병관리본부, 우리에게 관심도 없던 기관이었습니다. 칠십오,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의료인, 의료기관들이 칠십이, 가족. 이 가족도 우리 사회에서는 상당히 소홀히 되던 개념이었는데 이 코로나로 자가격리를 이루면서 내 옆에 있는 이 가족들이 얼마나 소중한 거를 깨닫게 되었죠. 신뢰하고 됐고, 예배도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도 정상적으로 예배 드릴 때 애들은 애들대로 어른은 어른대로 뭐 서로 바빠가지고 못 만났지만 이번 코로나 사태로 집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하여간 텔레비전 앞에서 이렇게 가족들의 가족에 대한, 그 다음에 대한민국에 대한 신뢰가 오십삼이나 되었어요. 이야기는 뭐냐면 헬조선이라고 외쳤던 우리들이 아, 코로나십구에 이렇게 대처하는 거 보면서 야, 대한민국이 믿을만하다, 아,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쭉 이제 올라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 이후에 예, 신뢰도 변화해서 점수가 뺏긴 사람들은 누구냐? 민주당의 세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이거는 그 전에 있던 신뢰도하고 뭐 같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는 국회가 전에도 신뢰도가 낮았는데 그만큼 또 빠졌습니다. 삼십삼이나. 그 다음에 낯선 사람, <laughs> 이것도 신뢰도가 많이 빠졌죠. 낯선 사람 이 사람이 병자인가 아닌가 무서워서 다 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다음에 언론, 원래 신뢰가 낮았는데 마이너스 사십오나 또 빠집니다. 종교기관, 미래통합당. 언론, 종교기관, 미래통합당이 본래부터 신뢰도가 낮았는데 이번엔 훨씬 더 빠져버렸습니다. 이 종교기관에서는 특별히 카톨릭이나 불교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개신교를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생명이 위협받고 신뢰를 잃어버리는 오늘의 현실에서 교회가 작은 생명까지도 사랑하고 보호하는 생명 중심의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교회가 이 사회에서 생명이 중시되는 정책을 할 수 있도록 적극 참여해야 합니다. 그래서 시장도 그렇고 뭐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어떤 정책을 내릴 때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 사람들이 함부로 생명을 무시하고 개발 위주의 그러한 정책을 하지 못하도록 기독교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발전, 성장, 개발, 이익 창출이 아니라 생명, 평화, 하나님의 창조 세계와 사랑을 이루어 나가는 정책을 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교회, 이 기독교회들이 올바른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런, 그건 것이 바로 녹색 교회의 모습입니다. 작은 생명까지 사랑하는 교회, 그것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치면서 박경, 박경리 선생님의 시를 하나 소개함으로써 오늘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제목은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박경리. 이제는 누가 와야 한다. 산은 무너져 가고 강은 막혀 썩고 있다. 누가 와서 산을 제자리에 놔두고 강물도 걸러내고 터주어야 한다. 물에는 물고기 살게 하고 하늘에 새들 날게 하고 들판에 짐승 뛰놀게 하고 초목과 나비와 뭇벌레 모두 어우러져 열매 맺게 하고 우리들 머리털이 빠지기 전에, 우리들 손톱 발톱 빠지기 전에, 뼈가 무르고 살이 썩기 전에 정다운 것들 수천 년 함께 살아온 것 다 떠나기 전에 누가 와야 한다.
오늘 읽은 또 다른 본문인 로마서 팔 장도 누군가가 와야 한다고 우리에게 호소합니다. 십구 절에 피조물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그것은 곧 피조물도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영광된 자유를 얻으리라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고통 속에서 해방되어지고 피조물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누군가가 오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가 와, 누구든지 누가 와야 합니다. 그 누구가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될 수는 없을까요? 그 어느 교회가 무슨 짓을 하더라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부름, 누가 와야 하지 않겠느냐. 이 피, 고통 속에 있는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그 누군가, 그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될 수는 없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